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VIP 귀 청소, 딥 이어 ASMR 왁스 제거 영상입니다. 여러분이 기다리던 바로 그 영상이죠. 오늘은 단순한 귀 청소가 아니라 귀 속 깊은 곳까지 깨끗하게 정리하고 청결함과 힐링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고급스러운 경험을 함께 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제공되는 VIP 귀 클리닝 서비스는 그야말로 예술 수준이에요. 먼저 이 서비스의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. 일반적인 귀 청소는 한국에서 보통 이십 달러에서 사십 달러 정도지만 오늘 제가 소개할 VIP 코스는 약 팔십오 달러에서 백이십 달러 정도 합니다. 물론 서비스마다 차이가 있지만 이 가격대라면 진짜로 귀 하나하나의 정성과 기술이 담긴 프로페셔널 케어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. 여러분이 편안한 의자에 앉으면 전문 귀 클리너가 따뜻한 미소로 맞이해줍니다. 먼저 귀 주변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귀의 상태를 세밀하게 점검합니다. 조명 아래에서 귀 속을 조심스럽게 들여다보는 장면만으로도 벌써 마음이 편안해지죠. 이어서 귀 속을 세밀하게 관찰